안녕하세요. 덕은지산티비 김국장입니다. 오늘은 지식산업센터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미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식산업센터는 과거 아파트형 공장에서부터 시작됐는데요. 그 당시 여러가지 흩어져 있던 공장들을 한데 모으면 여러가지로 장점이 있겠다 싶어 정부 주도하에 처음으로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예상보다 훨씬 좋았는데요. 먼저 유사한 업종들이 한데 모이되다 보니 집적의 효과로 많은 이익이 되었고요. 관공서 입장에서도 그 관리가 쉬워져서 효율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또한 안 개발되었던 획지들이 정리되면서 도시 재정비가 수월해졌고요. 이에 따라 도시 미관과 환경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이런 좋은 장점들을 정부에서는 이것을 적극적으로 확대하고자 했지만 여러 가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사업 자체를 민간 사업으로 전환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육성하기 위해서 산업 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 즉 약칭 산업집적법을 이천구 년도에 개정하게 되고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자금과 세금 등을 지원했습니다. 어, 이 법 잠깐 보면 법 일 조 목적을 보면요. 이 법은 산업의 집적을 활성화하고 공장의 원활한 설립을 지원하며 산업 입지 및 산업단지를 체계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지속적인 산업 발전 및 균형 있는 지역 발전을 통하여 국민 경제의 건전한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업종도 제조업이 주였는데요. 지식기반 산업과 벤처기업 등을 추가해 명칭도 아파트형 공장에서 지식산업센터로 변경하였습니다. 초반 정부의 적극적인 활성화 정책으로 법인세, 취득세, 재산세 등 전면 감세 기조였다가 어느 정도 활성화가 이루어지자 점차 줄어들면서 현재는 취득세와 재산세 삼십오 퍼센트 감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금 지원도 초반에는 분양금 전액과 경우에 따라서 초기 사업자금까지 적극적으로 대출을 해주는데요. 금리도 정책금리다 보니 시중금리보다 상당히 낮은 금리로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현재는 분양금액의 팔십 퍼센트 정도 대출이 이루어지고요. 금리도 과거만큼은 아니지만 여전히 시중금리보다는 일에서 이 퍼센트 낮은 금리로 책정됩니다. 이러한 활성화 정책으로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입주를 원하는 기업이 상당히 증가하였고요. 이에 따라 건설사들도 적극적으로 지식산업센터 유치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지식산업센터 단지들이 생겨났는데요. 여러분이 잘 아는 구로군청과 영등포, 성수, 문정 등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대 후반 주거용 부동산 규제가 강화되자 투자자들이 지산시장으로 이동하면서 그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게다가 당시는 저금리 기조였고요. 지산은 전매 제한이 없다는 장점 때문에 좋은 지산, 좋은 호실에는 경쟁률이 치열할 정도로 시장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원래는 산업단지와 공업지역 위주로 들어섰던 것이 준주거지역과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까지 들어서게 되고, 지자체에서는 택지개발 시 자족기능 확보라는 명목으로 지산을 넣으면서 단기간에 많은 공급이 생겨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분양가가 급격하게 상승함에 힘입어 지산이 돈이 된다고 생각한 건설사들이 더 몰리면서 땅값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불장도 잠시였고요. 이천이십이 년 가파른 금리 상승과 경기 불황이 겹치면서 묻지마 투자 열기는 급격하게 막을 내리죠. 이에 따라 투자자들이 떠나고 기업들도 사업 확장을 꺼리면서 수요가 급감하게 되자 분양시장도 급격한 냉각기에 접어듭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입주 시기가 다가온 지산들의 고민이 커진 게 사실이죠. 그동안 지산은 다 같은 지산으로 보였던 것이 이제는 지원용지나 짜투리 땅에 자족기능으로 지었던 지산과 철저한 수요조사를 통해 업무용지에 들어선 지산으로 그 구분이 뚜렷하게 나눠지게 됩니다. 물론 우리나라 전체 기업체 수에 비해서 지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아직도 많이 적은 게 사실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수요는 꾸준할 거라 봅니다. 다만 경기 침체로 당분간 분양시장은 얼어붙어 있을 것이지만 앞으로 금리가 내려가고 경기만 좋아진다면요, 과거와 같은 불장은 오진 않겠지만 충분히 회복되리라 봅니다. 그때가 이 년이 될지 삼 년이 될지는 아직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그날이 반드시 온다는 겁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저희 덕은지산티비는 계속됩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 바랍니다. 상항 디엠씨의 부족한 오피스 수요를 채워주고자 저희 덕은 디엠씨가 업무단지를 싣고 출항합니다. 한강 불패 신화, 덕은은 됩니다. 감사합니다.
비즈니스를 넘어 라이프까지 세상 제일 즐거운 일터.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